아, 이렇게 할 만한 대사가 없냐. 그치? 할 만한 거 다 지들이 했으니까 내가 할 만한 대사가 없지. 저번에 서빙 알바하는데 누가 나 붙잡더니 어, 얼굴이 낯이 익었는데 혹시 배우세요? 그러는 거야. 어, 네 맞다고. 어, 어디 나왔니? 어디 나오긴 어디 나와. 나온 게 없는데. 그냥 아, 여러 군데 나왔는데 지나간 역할이라 못 보셨을 거예요. 응, 그랬지. 아, 이젠 배우라고 안 하려고. 알바생입니다. 근데 그 말이 맞아. 지금 알바만 하고 있으니까. 돈 버는 게 직업 아니냐? 그 알바생 같지. 아.